영화 이야기하는 영화 중독자입니다. 이번에 할 영화 이야기는 이천십사 년도 작품 개를 훔치는 완벽한 방법이고요. 감독은 김성호입니다. 어, 아이들의 동심을 그리는 영화들이 꽤나 많고 그 유치한 영화들도 있고 동심을 이야기하고 있으나 어른들의 눈물샘을 자극하는 좋은 영화들도 많이 있습니다. 그 오늘은 그 좋은 영화를 이야기해 볼 텐데 개를 훔치는 완벽한 방법입니다. 어, 제목이 우선 시선을 끄는데 그 아쉽게도 흥행은 하지 못한 영화입니다. 그 좋은 영화라는 입소문만 여기저기 있는 영화입니다. 어, 영화적인 큰 반전이나 사건이 없음에도 그 우리에게 잔잔한 감동으로 오는 영화들이 꽤나 있는데 이 영화 또한 아이들의 그 맑은 동심이 그 하루를 기분 좋게 만드는 영화입니다. 그 특히나 그 동심의 시선에서 연출되고 꾸려져가는 이야기 구도가 기특한 영화입니다. 아, 그것이 마냥 아동스러워도 감동받을 수 있는 능력, 그 아이들의 시선으로 보고 어른들이 무엇을 읽고 사는지 한 번쯤 뒤돌아볼 수 있는 영화이기에 더욱 애착이 가는 영화입니다. 어, 지소는 집이 없이 엄마와 남동생과 함께 피자차에서 생활합니다. 그 사업의 실패로 아버지는 행방불명이고 이것저것 가릴 처지가 못되는 엄마는 임시처로 차에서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설정입니다. 하더라도 아이들은 해맑은 모습을 보여줍니다. 어, 지소는 차가 아닌 집이 필요합니다. 그 지금의 엄마는 그럴 능력이 안 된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. 그 어느 날 우연히 잃어버린 개를 찾는다는 광고지를 보게 되고 찾게 되면 포상금까지 받을 수 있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. 그 지소는 엄마가 일하고 있는 돈이 많아 보이는 주인인 그 노부인이 개를 키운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 개를 훔쳐 그 다시 돌려주게 되면 큰 돈을 받을 수 있고 그러면 그 돈으로 집을 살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해서 지금부터 저 노부인의 개를 훔치는 작전을 계획하고 그 작전이 성공하기 위해 친구인 채랑이와 남동생까지 일체 합심하여 그 개를 훔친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어, 이야기의 구조는 실로 아동스럽지만 이 영화가 좋은 점은 곳곳에 우리 어른들이 놓치고 살아가는 소중한 그 무엇을 아이들의 행동으로 인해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. 지소는 결국 자신의 행동이 잘못된 것임을 알고 그 강아지를 다시 원상태로 돌려 놓으려는 행동을 합니다. 그 특히나 자신의 아빠가 떠나버린 이유를 알게 되는 과정과 그로 인해 가지고 있었던 엄마와의 갈등도 해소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자신을 떠나버린 아빠를 원망하던 그 마음이 그 대포라는 노숙자를 통해 그럴 수밖에 없었던 아빠의 마음을 어느 정도는 이해하는 연출을 볼 수 있는데 그 왠지 찡한 장면들입니다.
이 영화가 좋은 이유는 어둡기만 한 소재를 가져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연출은 실로 웃음과 위트가 있는 연출들이 곳곳에 있는데 그 흔한 신파스러움이 없다는 것에 박수드리고 싶습니다. 아, 지소가 꿈에 그리던 그 집을 자신의 힘으로 구할 수도 있다는 설정 또한 그 실로 웃음스러운데 그 평당 오백만 원이라는 그 평당이 어딘지 찾는 설정은 참으로 웃픈 연출입니다. 아, 지소의 힘든 생활고를 알고도 곁에 있어주고 도움이 되고자 노력하는 친구인 채랑이라는 어른스러운 캐릭터는 그 참으로 사랑스러워 보입니다. 그 특히나 최민수가 맡고 있는 대포라는 캐릭터는 그 아이들을 통해 자신이 버렸던 자신의 가족을 되돌아보게 하고 그럴 수밖에 없었던 아빠로서의 입장을 지소에게 설명하는 부분에서는 이 영화가 진정 말하고자 함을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아, 결과는 다소 판타지스럽지만 아이들을 통해 가족이라는 절대 놓을 수 없는 그 유대감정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. 아, 영화를 좋아하고 즐기는 저로서는 스케일이 큰 영화도 좋지만 소소한 감정이 호소하고 그러나 진솔한 이야기가 있는 이런 작은 영화들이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는 것에 안타까울 뿐입니다. 이상 개를 훔치는 완벽한 방법이었습니다.